안녕하십니까. 스페이스 솔루션 백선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EDM 디자인 toolbar에 있는 조각 블록 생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각 블록 생성은 어떤 한 면에 여러 개의 이런 rib들이 같이 있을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꼭 rib가 아니어도 이런 블럭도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multi로 블럭을 object를 생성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특징이시고요. 일단 사용법을 보시면서 어떻게 작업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스텝에서 이 가장 큰 면이 될 블럭을 생성할 때 가장 큰 면이 될 부분들을 선택을 해 주실게요. 제가 요거까지 전부 한꺼번에 블럭을 만들 거거든요. 요까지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 제가 선택한 면에 어떤 참조할 블럭이 생성이 되겠어요. 그래서 OK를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가상의 라인이 생기죠. 요만한 지금 블럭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가장 높은 면에서 이렇게 약간 내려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Z 높이 도피 값에서 제가 마이너스 1을 줬기 때문이고요. 요거를 마이너스를 주셔야 이 블럭이 생성이 됐을 때 나중에 multi로 생성이 된다는 점. 안 그러면 더 높으면 이게 하나의 블럭으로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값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세 번째 스텝으로 블럭 생성에 참조할 solid core를 선택하세요. 그래서 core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해서 OK를 하시면 이제 블럭이 생성이 됐어요. 완전히 생성된 건 아니지만 이런 블럭이 생성이 되겠고요. 이 NX 원래 기본 기능에서는 subtract을 할 때 이렇게 subtract을 하게 되면 multi로는 생성이 안 되죠. 그 기능을 도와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직 블럭이 전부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바깥쪽 부분에 이렇게 블럭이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요거를 더 안쪽으로 넣어야 이 블럭이 multi로 생성이 되겠죠. 그렇게 multi로 넣을 수 있도록 마이너스 offset을 주기 위해서는 크기 조정할 면 선택을 해 주시고요. 처음에 먼저 면을 선택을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기준할 포인트. 제가 지금 이 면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offset을 적용을 할 거죠. 그래서 여기 포인트를 찍어 주시게 되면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제가 선택한 면이 마이너스 1 값을 먹어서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까지 생성이 되고 나면 이제 이 블럭들이 따로따로 생성이 되겠죠. 그때 unparameter 블럭 생성을 한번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블럭이 개별적으로 생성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TEDM 전극 디자인 toolbar에 있는 조각 블럭 생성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